인천의 대장 송도 신도시가 바닥을 다지고 있다? 궁금해서 송도 전 지역 아파트 다 평형수 클릭해봤어요. 깜짝 놀랐잖아요. 아, 제가 최근에 검단 신도시 임장을 다녀왔어요. 뭐 검단만이 아니라 인천을 너무 많이 가서 요새 검단 신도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검단의 대장급으로 좀 꼽는 게 호반 서밋, 그 다음에 우미린, 그 다음에 금호어울림, 뭐 호우금 이렇게 부르고 뭐 그 뒤에 푸르지오까지 이렇게 이제 묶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호반 서밋이 사억대를 계속 전전하다가 최근에 삼십 평대에서 오억을 찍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빠져나와 있지만 예미지 트리플 에듀에서는 삼십팔 평인가 구 평이긴 한데 육억 이천을 이제 찍었긴 해요. 그렇다면 바닥 찍고 반등일까? 그리고 검단은 공급도 많은데 이 검단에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아닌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 보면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저는 들거든요. 그럼 저는 어디를 보냐면 검단이 있는 인천광역시 대장 송도를 봅니다. 송도도 임장을 몇 번 갔다 오면서 시세정지를 여러 번 하고 임장 갈 때도 부동산 저는 들리지만 아쉬운 거는 또 전화 임장으로 또 정리를 하거든요. 이제 제가 공구 얘기가 나올 거예요. 저건 또 뭔 얘기야 하시는데 그냥 이렇게 시세 흐름 읊어주면서 할 때는 각 잡고 모든 것을 외워야 돼, 나는 진짜, 이렇게 들으시면 재미없어요. 그냥 송도가 지금 그렇구나, 인천이 그렇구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들으시면 되고, 택지 개발하면서 송도는 공구라는 이름으로 구역을 좀 나눠서 지금 제 얘기 들을 때는 아 그런가 보다 들으시고 궁금하면 또 한번 보시고 요런 마음이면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송도는 제가 부동산에도 가보고 전화를 많이 해보면 투자자도 문의가 많고 실거주도 문의가 많고 실거주 거래가 많이 일어난 곳도 있어요. 그 얘기를 먼저 살짝 해볼게요. 송도는 어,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채드윅 국제학교가 있는 일공구가 지금 거의 처음 입주한 데는 십 년이 지금 살짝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보시면 택지 개발한 곳은 십 년이 돼야 정말 살기 좋구나 하는 상태가 됩니다. 학교도 물론이고 상권, 학원가가 확실하게 잡혀있고 아직 아파트도 쓸만한 상태, 요렇게 가장 살기 좋은 곳이 이제 일공구, 먼저 입주한 이공구는 딱 가봐도 아파트가 낡았구나 라는 느낌이 확 오지만 역시 상권을 일공구와 같이 공유하고 학원가도 공유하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렇다면 송도에서 가장 신축은 어디에 있을까? 거기가 삼공구예요. 일공구 맞은편에 있는데 가보면 찬바람 쌩 하고 횡해요. 신축 아파트만 이렇게 쪼르륵 들어와 있고, 삼공구를 눈여겨보는 가장 큰 이유는 인천대 입구역 초역세권인데 여기에 지티엑스가 들어오거든요. 그런데다가 여기에 뭐 신세계몰, 롯데몰, 엔씨몰 이렇게 모든 최고의 상업지들이 다 들어올 걸로 예정이 되어 있는 완성되면 정말 가장 좋은데 아파트도 최신축. 그게 삼공구란 말이죠. 이 삼공구에서 그 인천대교역에서 가장 가까운 게 더샵 사원 아파트거든요. 그게 제가 알기로는 올 시월까지 등기 이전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요게 최근 실거래가가 찍혔어요. 십이억. 깜짝 놀랐어요. 그 옆에 쭈루룩 더샵 센트럴파크들이 사실 삼공구 대장들이거든요. 거기가 아직은 팔억선, 지지대가 이제 팔억선을 갖추고 있는데 십이억. 그러니까 오를 거다? 그건 모르죠. 이제 하나 거래된 거고, 어쨌든 누군가는 시월 이후에 시세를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하고 계약을 넣은 거니까 잔금하지 않아도 계약만 해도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오는 건 아시죠? 지금 그런 상태인데 실거주가 와르르 움직인 곳 있어요. 어디냐면 오공구. 오공구에 보면 지식정보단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가 이천육백 세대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이십사 평대가 요새 십이월, 일월, 이월 이렇게 쫙 굉장히 거래가 많이 됐어요. 소장님께 여쭤봤어요. 소장님 이거 투자자들이에요? 했더니 아우 이거 거의 다 실거주자라고. 실거주자들이 여기 신혼부부들, 애들 없는 집들이 지역에 직장 다 있는 사람들이 이 가격이면 쉽다 하니까 다 거래를 했다. 이십오 평이어서 이게 거래됐다고 가격이 껑충 뛰거나 그러지도 않았고요. 지금은 그런 시장도 아니기는 해요. 그런데 얘가 칠억까지 갔었거든요. 작년에. 지난해 이렇게 거래를 이렇게 띄워보면은 한 칠억까지 가고 그래도 뭐 한 달에 한두 건 요렇게밖에 거래가 없다가 십이월, 일월, 이월 지금 제가 엊그제 바로 확인해 보니까 삼월까지 이제 업데이트 돼서 올라온 거 보니까 삼월에도 거래가 꽤 많았어요. 이러면서 이제 사억대는 아예 없고요. 오억대. 그리고 호가는 확 올려서 나오냐? 그렇지는 않아요. 여기서 참고로 우리가 거래된 시세를 볼 때 항상 호가를 같이 보세요. 이 호가는 뭐냐면 그 단지의 저력이에요. 이 정도가 거래가 됐으면 나는 이 가격은 안 팔아 이건데, 요거는 이십사 평이란 작은 평수이기도 해서 호가를 보면은 지금 현재 거래된 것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 있죠. 그 정도로 호가가 나오는데 백구나 삼공구 이렇게 거래가 많진 않아요. 한두 개 거래된데 호가 딱 눌러보잖아요. 저는 그냥 최신순으로 봐요. 뭐 중충 뭐 말이 많으니까 최신순이 실제 거래하고 싶으니까 나오는 거거든요. 예전에 그냥 올려놔 보는 거, 내놔 보는 거 말고. 그러면 뭐 일, 이억 이상 차이 나거든요. 이게 그 도시의 그 단지의 저력입니다. 사실은 제가 오공구 이십사 평 볼 때 이게 이천육백 세대에서 천삼백 세대가 이십사 평이면 사실 메리트가 없어요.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실거주자가 달라들까 하면서 궁금해서 송도 전 지역 아파트 다 평형수 클릭해봤어요. 깜짝 놀랐잖아요. 백구 아까 그렇게 좋다는 이십사 평 하나도 없어요.
바로 옆에 이공구도 제 기억으로는 하나도 없고요. 삼공구에 찔끔, 그리고 칠공구에 찔끔. 저는 전체적인 도시 설계는 잘 됐다. 직장 가까운 곳에 이십사 평 신혼부부 아직 아이 없을 때 여기서 직주 근접으로 일 열심히 하면서 살면 딱 좋겠네? 이렇게 설계된 느낌? 진짜 이거 설계하신 분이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보였고, 아이가 어느 정도 커서 학교도 다니고 좀 학원도 다니고 그래야 되면 일공구나 이공구 정도로 이사하면 좋겠네, 이런 느낌? 그래서 어, 이십사 평이 한 단지에 많지만 그 전체 신도시에 이렇게 없다면 메리트 있다. 인천의 대장 송도 신도시가 바닥을 다지고 있다 라고 도장을 꽉 찍기는 사실은 아직은 어려워요. 지켜보면 돼요. 호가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그 다음 거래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송도를 지켜보는 건 인천 전체의 움직임의 시발점, 시작점을 지켜보는 거예요. 다시 그럼 검단으로 가볼까요? 송도가 이제 거래가 좀 일어나고 특히 실거주자가 움직인다는 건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아무리 뭐 투자자가 어쩌고저쩌고 해도 실제 실거주자가 움직여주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이럴 때 그럼 검단은 어떨까? 검단 지금 오억대를 찍었고 오억대에서 매물이 확실히 좀 가격이 올려서 나오더라고요. 이럴 때 그 가격으로 계속 거래가 될까 안 될까? 이거 지켜보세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검단의 대장이라고 하는 호우금이라고 부르죠. 호반서밋, 우미린, 금호어울림. 여기에서 푸르지오까지 이 중에서 올해 육, 칠, 팔월에 이 년 만기 돌아오는 애들이 있어요. 호반서밋, 금호, 푸르지오가 그래요. 이번에 육, 칠, 팔월에 이 년 만기 돌아와서 비과세 받고 팔고 싶어서 나오는 매물들, 또 그게 얼마에 거래되는지를 지켜본다면 또 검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검단은 아시다시피 아직도 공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직도 완성되려면 멀었거든요. 아까 제가 굳이 송도 얘기하면서 일공구가 십 년 돼서 이제 살기 좋다 이 얘기를 굳이 들은 이유가 제가 택지 개발한 데서 살아봤잖아요. 처음에 들어가서 정말 택지 개발에서 땅 다 구획 나눠놓고 여기 건물 들어올 거라는 거 알죠. 근데 안 들어오죠. 십 년 동안. 필요한 게 없고 굉장히 살기가 팍팍해요. 조금만 필요한 거 사러 가려고 해도 차 갖고 구도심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걸 기억하시라. 지금 검단에서 아직도 사억대 살 수 있는 삼십 평대도 꽤 많아요. 좋아지겠죠. 완성되면. 그것도 생각해야 되지만 이 단지 지금 엄청나게 공급 계속된다는 거 기억하셔라. 그리고 지금 오억을 이제 찍었는데 역세권 최신축. 근데 오억이면 부평구 칠 호선 역세권 최신축도 갈 수 있다. 재개발 구역들, 이제 입주하는 것들 같이 쾅 비교해 보시라. 어디 하나에 빠지잖아요? 금사빠라고 하나? 그거밖에 안 보여. 검단 어딜 갔다가 홀딱 반했어. 송도 어딜 갔다가 홀딱 반했어. 세상에 여기밖에 좋은 데가 없어 보이고 이런 아파트가 안 오르면 안 될 것 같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데이트할 때도 이 남자가 최고 멋져 보이지만 다른 사람하고 데이트 한번 이런 얘기 남편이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저는 그런 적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데이트 한번 해보면 저 친구는 되게 지적이고 매력적인데 어, 이 친구는 되게 활동적인 매력이 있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전재산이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제재한다고 제재만 좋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저 아파트 투자도 진짜 한다니까요. 저는 이제 검단 보면서 굉장히 좋아질 거라는 거, 완성되면 좋아질 거라는 거, 아쉬운 점은 일자리가 생각보다 적다는 거, 베드타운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그리고 완성될 때까지 오래 걸리는 시간 기다려야 된다는 거, 어, 이런 점들이 있지만 이 가격으로 그럼 이미 구도심에 다 완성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역세권은 어떨지 같이 비교해 보자는 거죠. 나한테 맞는 곳이 가장 좋은 거예요. 직주 근접도 꼭 생각하세요. 지하철 여러 번 갈아타면서 그거를 계속 감내해야 된다면 저는 좀 아니라고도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투자하는 거, 갈아타기 하는 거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잖아요. 매일매일의 삶에서 그 행복을 같이 누리면서 자산이 같이 커갈 수 있는 그런 곳 꼼꼼하게 체크하고 찾아봅시다. 제가 계속 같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로 소통해주시면 정말 좋겠어요. 오늘도 미라클.